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이천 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온 인류의 죄악을 대속하러 오셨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오직 예수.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이 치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나버립니다. 영혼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온 인류의 죄악 때문에 오셔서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상에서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했습니다. 누구든지 창조론을 믿으십시오. 누구든지 육으로 살고 육신으로 살면 하나님 앞에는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 백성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전해드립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약속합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모든 죄 용서받고 영원한 천국이 자기의 것이 되는 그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고 다 구원받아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에 오시기를 기다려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누구든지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죄악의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용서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도 간절하게 애절하게 한 사람 한 사람 지극히 사랑하시며 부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왜 부르시겠습니까? 죄를 용서해주고 만나주시려고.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약속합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목숨이 지옥에 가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옥 갈 바에는 태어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우리는 원죄와 자범죄와 이 세상 살면서 온갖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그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면 모든 죄를 용서해 드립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이천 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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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으면 모든 죄 용서함 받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치 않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회개하면 누구든지 천국에 들어갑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